상인회 사무실을 찾아 알아본 결과 아포포란 이름도 시민 공모를 통해 개명했을 정도로 주민 모두 지역의 생사고락을 함께한 장이었음을 알 수 있었다. 옛날부터 이루마시는 일본에서 특산물로 차가 유명한 지역이다. 그 생산 유통지로 유명한 아포포 시장. 각지에서 질 좋은 차를 구하기 위해 모여든 손님들로 항상 북적였다. 대부분 차 농사를 짓던 농민들이 모여 우리나라의 오일장처럼 판매를 하던 곳이었다. 이후 상인들의 노력으로 아포포 시장은 상설 점포까지 생기게 됐다. 그런 가운데 미군 부대가 들어서면서 더 많은 숫자의 군부대 관련 외국인과 타지 사람들이 정착. 상인회는 애향심을 도모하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내세우게 된다.
それがあっという間に人がポコポコ集まる街にしたい。で、アポポという名前になった。で、それはいろいろですね、私たちがこういうイベントを企画したり、いろんなことをやりながらですね、学校、駿河台大学さんを巻き込んだりから、いろんな、こういうアイクルさんだとかね、子育て支援のグループを巻き込んだりして、こういうイベントができるようになったんですけど、
이로써 시장은 날로 발전해 수백 개의 상설 점포가 생겨나고 근처 미군 부대까지 행사에 참여, 새로운 신도시가 형성됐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인구 밀집 때문인지 곧 대형 할인마트가 입점하면서 시장은 다시 위기에 몰린다.
最近ですと、今年の4月にアウトレットモール三井のですね、あれがでかいのができて、それがもう年間600万人以上の人を集めるというすごい人数ですね。で、5月の連休なんかは、ディズニーランドよりかもっと人が来たというね、 <laughs> すごい。でそれがもう4月にオープンしたんで、その影響がやっぱりもろに今来てて、なかなか一生懸命ねやってても、商店街あるいは街づくりって難しいなとつくづく思う。
아포포의 악순환은 이후에도 계속됐다. 대형 할인마트가 들어선 후 미군 부대가 빠져나가고 또 다른 이주민들이 유입되면서 상인회와 주민들은 애향심 도모를 위해 뭉치기 시작. 4년 전부터 다시 새로운 행사를 기획하게 됐다. 이렇다 보니 주민들은 모두 모든 행사에 내일처럼 참여, 단순히 시장의 부흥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역 전체의 발전을 위해 움직이고 있다. 이곳은 지역 주민들의 재활용품을 활용한 물물교환의 장이기도 하다.
이 같은 축제는 현지 초중고등학교나 오츠마 여자대학과 스루가타이 대학 등의 학생들이 참가하는 공연 무대로 이어진다. 또한 아포포 시장은 인근 대형 상점과 연계, 주민들의 호응이 큰 아이들의 장기자랑 이벤트를 벌이기도 한다. 특히 시장 인근에 자리한 마루히로 백화점은 백화점 1층 홀을 이벤트 회장으로 오픈해주기도 한다.
すごくいいと思うし、知り合いも増えるし、とってもいいと思います。活性化になって、はい。
なんかみんなでやり遂げたっていうなんか達成感みたいのがあって、もうなんかチーム一丸となって楽しめる行事なので。
いいと思いますよ。なかなか商店街でこういうのやるのないですもんね。この間坂戸でですから私、よさこいが大変良かったですけどね。
대형마트와 재래시장이 지역 발전을 위해 경쟁 관계가 아닌 공존 관계로 협력한 것이다. 다양한 축제를 통한 아포포 시장의 마케팅 전략 중 공연 티켓과 함께 눈길을 끄는 것은 지역 화폐 겐키다.
お金というよりもみんなとのつながりというんですか、地域の人たちとこれを、何ですか、一つの、手段として何ですか、回して、それでもう最終的にはそういう皆さんの大きな輪ができたら、もう意外と役目は終わるっていうのは変ですけど、そういう一つの、お金ではなくて何ていうんですか、感謝の意を表す。
感謝を心で返すというか、心でもらうというか、それの一つとしてこういうものにも変えられますよという。
겐키는 평소 이 지역 상점에서 물건을 구입하거나 지역을 위한 봉사활동을 했을 때 덤으로 받을 수 있는 화폐로 축제 때마다 현금처럼 쓸 수 있다.
このところに住んでる商店街の人たちはみんなそういう気持ちあると思うんですね。ただこの商店街はさっき言ったみたいに新しくどんどんどんどん人が入ってきてる商店街なので、そういうことばっかりも言ってられない。大きなマンションはあそこにもできてますし、それから次から次へと新しい商店の人が来るわけですね、商店主が。と今までやってた人以外の人をどうやっていかに取り組んで、でそういった人たちと一緒にこう街を作っていくかっていう、そういうことをやらないと、もうあそこの人たちはね、古い人たちだって固まってて全然入り込めないよねとか、古い感覚でやってたんじゃちっともね、やっぱお客さんも来てくれないし、そういうやっぱり新しい感覚をどんどん取り入れて、商店街もどんどん変わっていかないと。からやっぱりああいう大きなモールとは違うところで勝負しないと、同じ立場で勝負しても全然ダメなんで、いかにきめ細かくサービスできるかとかね。
아포포 시장의 틈새 공략 마케팅 중 하나는 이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전통 음식들. 다양한 공연을 통한 볼거리와 함께 축제에 활기를 불어넣는 보너스인 셈이다. 이처럼 적극적인 시민들의 참여와 지역적 특성을 잘 살린 마케팅 전략, 그리고 적절한 행정 지원은 아포포 시장의 최대 경쟁력이 됐다.
で今支援をということでございますけれども、もうほとんどこれは商店街の皆さんがですね、自分たちの力でやろうというその、自発的な動機、そして行政もいろんな意味でPR だけいろんなところについて、ご協力をさせていただいているということが、今のこの祭りをここまで盛り上げてきた元ではないのかと思うんですね。で補助。